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아침을 통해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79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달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줄령 만날 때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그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두고라는 청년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며칠 복음을 전하려고 드로아에 갔습니다. 7절 말씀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이라는 표현은 과거에는 안식 후 첫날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주간의 첫날이라고 바꾸어 놓았습니다. 헬라어로 보면 안식 후 첫날이라고 정확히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드로아는 바울이 복음을 직접 전한 곳이 아닙니다. 바울이 교회를 세운 곳이 아니고 에베소 지역에서 두란노 서원을 통해서 양육을 할 때 여러 지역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전해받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때 다시 돌아간 사람들 중에 드로아 지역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들이 교회를 세웠을 것으로 학자들은 봅니다. 자기가 직접 세우지는 않았지만 바울이 드로아에 교회가 있다라는 걸 알면 어떻게 거기를 그냥 지나치겠습니까? 짧은 기간이라도 가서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빠듯한 일정에서 쉬지 않고 이루어지는 여정 가운데서도 드로아에 가서 굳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굉장히 아마 피곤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바울이 소화하고 있는 일정을 보면 무슨 요즘 사람들 여행하듯이 그렇게 타이트하게 짜여져 있는 것을 봅니다. 주일에는 성찬을 하고 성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 다음날 떠나려면 이 주일 안에 다 소화해야 되는 거죠. 강사가 와가지고 오늘까지만 하고 내일 갑니다. 그러면 오늘 다 소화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것 때문에 바울이 강론을 밤에도 계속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하면 가르치는 사람이 피곤할까요? 배우는 사람이 피곤할까요? 배우는 사람이 피곤합니다. 가르치는 사람은 잘 모릅니다. 하는 동안은. 네, 가르치는 동안은 자기는 이게 좋아서 하기 때문에 모릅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들하고 이런 걸 좀 해봤는데 밤늦게까지 하면 청년들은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표정을 보면 아, 힘들구나. 여러분 리더 모임 할 때도 보면 1시간이 넘어가면 얼굴에 이제 피곤한 기색이 막 올라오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그만두는 것과 비슷한 방식입니다. 근데 바울은 멈추지를 않았습니다. 매일 보던 사람들도 아니고 드로아에서 이번에 강론하고 나면 다음에 언제 여기 와서 할 수 있을지 기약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바울이 확실하게 이걸 다 해주고자 했는데 그러다 보니 이렇게 길어지게 된 것입니다. 8절 보십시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그 다음 9절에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멈추질 않았습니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아마 이 시간에 밤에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이제 유두고가 창가에 걸터 앉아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누군가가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된다라는 식의 설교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유두고가 굉장히 나쁜 사람이 되어 있었는데요. 실제 본문은 그런 의미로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만약에 유두고가 굉장히 나쁜 사람이면요, 여기에서 유두고가 뭘 나빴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는 식의 표현이 반드시 성경에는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유두고를 살려놓고 교훈을 주든지 뭘 하는데 여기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유두고라는 이름이 이 당시에 노예들에게서 자주 발견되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젊은이는 낮에 열심히 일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고 교회를 찾아온 사람인 거죠. 낮에 노동을 하고 교회를 찾아와서 저녁을 먹고 앉아서 집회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바울이 이 강론을 끝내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제 추측이 아니고 학자들이 그렇게 끝내질 않으니까 너무 피곤한 마음에 잠을 깨워보겠다는 심산으로 공기가 잘 통하는 창가에 가서 그렇게 잠시 걸터 앉아 있다가 순간 잠이 들었는데 떨어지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배 시간에 졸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그게 죽을 죄는 아니죠. 그래서 성경에 그런 걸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졸지 않는 것이 좋지요. 말씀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나오는 이 경우는 좀 특수한 상황입니다. 바울은 바울대로 마음이 급해서 어떻게든 오늘 다 마무리를 하고 내일 떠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뭐 이렇게 가르치다가 중간에 피곤하니까 그만합시다 이럴 성격도 아니고, 그래서 자기가 전해줘야 될 내용을 밤늦게까지 전하고, 유두고 같은 인물들도 밤에 이렇게 강론이 이루어지니까 어떻게든 그 말씀을 들으려 하다 보면 그렇게 앉아 있는데 피곤하고 하니까 순간적으로 깜빡 잠이 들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유두고가 떨어졌는데 3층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분명히 유두고가 죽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10절 말씀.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라고 합니다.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는 말은 아직 유두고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유두고를 살려냅니다. 살려내고 11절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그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이 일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유두고가 죽은 것도 충격이고 그런 유두고를 바울이 다시 살려낸 것도 충격이죠. 놀라운 일이죠. 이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막 주고받고 끝내 바울은 밤새도록 얘기를 했던 것이죠. 더구나 이제 유두고 사건까지 있었으니 더더욱 할 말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바울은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12절 말씀 보십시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바울이 유두고를 살림을 통해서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과 사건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겠구나라는 그런 확신과 위로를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결국 이 유두고로 인하여 드로아에 있던 사람들 전체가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고, 유두고는 어떨까요? 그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경험은 그의 평생을 바꾸어 놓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누군가를 질책하거나 벌주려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통하여 드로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통치하심을 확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놀라운 사건이 있었음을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임재 역사를 통하여 신앙을 이어오는 것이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논리로 하나님을 납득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와 하여금 복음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게 하여 역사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청년 유두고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이 일들을 보며 하나님 우리에게 드러내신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귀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